최대 한 사백 두 정도 잡을 수 있나요?
성수기 되면 아마 사백이십 개까지도.
네.
어, 이게 판정 물량 기준으로 보면은 평, 예, 한 삼백 개가 넘고요. 화요일, 수요일 날이 좀 많고요. 그 다음에 목요일, 금요일, 월요일은 금요일, 월요일은 물량이 한 백 개 안, 어, 안에 들어, 소가 안에 들어와서 어, 어떻게 과정을 거쳐서 등급 판정까지 이루어져서 출고되는지 보고, 경매가 열 시 한 반 정도에 음. 하거든요. 평가 관련된 업무를 하는 우리 직원이 지금 현재 여섯 명 있고요. 여섯 명 있고, 크게 보면 그런 거죠. 공판장, 그다음에 그 검-, 위생검사하는 검사관들, 평가 업무하는 우리 축평원 직원들, 이렇게 어, 뭐 저희들이 등급 판정을 하면서 이제 우리 기준에 따라서 구분을 해서 이제 표시를, 음, 해주는 건 우리의 역할인 거고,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또 유통하시는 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수요 공급, 이제 수요처에서 오늘 일 등급 한 두 마리 사주세요. 그러면은 일 등급이 예를 들어서 몇 개 안 나왔으면은 일 등급의 단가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, 소 한 마리가 이렇게 경매가 되면서 낙찰이 되면은, 어, 몇 번 중매인하고 번호가 뜹니다. 어, 여기 중매인들이 보면은, 어, 보통 일반적으로 참여하는 그 중도매인들이 있고요. 중도매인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연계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단순하게 공판장에 올라온 상장된 물건을 내가 원하는 고객한테, 어, 경매를 받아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중매인이 있고요. 또 매차민이 있습니다. 매차민은 그 예를 들면은 대구축협 육가공공장에서 오늘 필요한, 어, 뭐 소가 한 열 마리 된다. 그러면 그 대구축협 소속의 직원이 경매에 참관해서, 음, 물건을 떼, 떼면은 이제 그 물건은 대구축협으로 가는. 그러니까, 어, 중매인들 어찌 보면은 개인 사업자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매차민은 이제 조직에 뭐 축협이면 축협에 소속돼 있으면서, 어, 경매의 일을 하는 사람.
오늘 샘플을 다 떼오신 거예요?
오늘 도축분에 한해서.
어, 아.
네, 사실 이렇게 떼고 앞에 라벨지가 있는데
네. 이건 누가 떼요?
이거는 보통 저희 직원들이.
들어있는 단계에 아직 넣으려고 대기 중 넣은 거예요?
넣었습니다. 넣었습니다. 예, 예, 예.
저 디엔에이 샘플을 지금 모든 개체에 다 떼고 계시네요.
예, 저희들이 반출되기 전에 작업장에서 보관용 시료를 다 채취해서.
어느 부위를 떼나요?
저 부위는 상관없습니다.
아, 상관없고.
떼서 있으면 살코기 위주로 건조를 했기 건조를 했기, 했기 때문에 예, 전 두시에 대해서.
살... 전 개체를 다 떼네요?
이제 저희 개체를 복원해가지고 미국점이나 가공장에 저희들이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점검을 나가거든요. 어. 과연 이 개체하고 이 개체하고 올려보낸 개체하고 동일성 검사해가지고 맞나 틀리나 그걸 저희들이 해가지고 위반 업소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그런 식으로 공유를 하고 있어요. 요즘 이랬지 이게 정책이 거의 다 돼가지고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
이 정도면 몇 두 분량입니까? 하루?
저희들이 하루 한 아니 한 이틀치 분량이에요.
하루 정도? 이틀치 분량이?
예.
네.
삼 년간 보관하고 있다가 지나면은 그 보관용 시료가 필요한 뭐 연구기관이나 있으면은 저희들이 양도해 주고 있습니다.
네. 어. 네.
암소는 번식이 목적으로 사육을 했다면은 개월령이 많이 올라갈 수 있잖아요.
예. 예. 백 개월짜리도 있죠.
뭐 육산, 육산, 칠산, 뭐 심지어 십 년까지도 된 암소들이 있으니까 그런 소들이 나오게 되면은 육색도 진하게 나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지방색도 아주 짙게 뭐 오 번, 육 번 나오는 그럴 가능성이 많죠.
네. 네.
통합 공판장이 거의, 거의 비슷비슷하게 지금 이렇게 잡으니까요. 잡고 고령 공판장이 한 네 번째 정도, 부천 다음으로 고령 공판장이 물량이 좀 많은 편이고, 항상 top class에 있는 수준들은 다 진짜 미미하잖아요. 등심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현장에서 이제 등심에 있는 근내지방의 양과 모양을 보게 되면은, 어, 유전적으로 능력이 우수한 개체에서 나온, 어, 근내지방의 모양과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개체에서 나온, 어, 근내지방의 모양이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. 유전 능력이 좀 좋은 개체에서 나온 근내지방의 모양을 보게 되면은, 어, 양도 많이 들어가 있을 뿐더러, 어, 미세하게 잘 발달이 되어 있으면서 그물망처럼 얽히고 설켜서 발달 정도가 월등하게 좋은 걸 볼 수 있고요. 유전 능력이 좋은 소에서 나온 근내지방의 일반적인 모-, 모양과 그렇지 않은 소에서 나오는 근내지방의 일반적인 모양을 아, 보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구분이 된다. 저는 현장에서는 그렇게 이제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맨 처음에 피씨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그 팝업창이, 팝업, 팝업창이 뜹니다.
화면 창 작업창이 떠가지고
떠서 이제 근내지방이 예를 들어서 이제 유형별로 열 개의 사진을 띄워주거든요. 열 개 사진을 띄워주면은, 어, 자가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.
예.
아침에는 무조건 뜹니다.
예.
그렇게 해서 이제 현장 들어가기 전에 아니요, 매,
어제 했는 거 똑같이가 아니고
아니 매일매일 똑같아요.
매번 다르게, 매일매일 다르게.
오, 랜, 랜덤으로 떠는
예, 예.
그러면 현장 들어가기 전에 그걸 한번 보면서 영점을 잡고 가는 거죠.
그 평가를 하면 그게 그 우리가 이 앱에
예.
예.
소비자들이 고기들이 이렇게 보는 거는 몇 시간 후가 되나요?
예.
그 다음 날인가요?
아니요, 오늘 중으로는 확인 가능하고요.
아니 오늘 오늘 중으로
어, 뭐
어,
예, 예.
오전 중으로는 다 확인 가능하고, 저희들이 등급 판정을 하고 나면은 그 판정 결과를 우리 그 본원 디비에 다 전송을 하거든요. 전송하면 홈페이지에 같이 올라갑니다.
아,
그러면 그 시간으로 그대로 볼 수 있는 거죠.
예.
예, 공판에 저기 그 저기 경매하게 되면 경매에도 같이
어, 경매 자료는 오후에 한 번 더 올려주는, 오후에 한 번 더 올려주는 거고요.
오후에, 오후에 한 번 더 있습니다. 예.
매치해서 판정 자료와 경매 자료를 매치해서 오후에 한 번 더 올려주고, 등급 판정 결과는 판정 끝나면은 자료 정리가 끝나면은 어, 이력제하고 이제 오류 사항이 없으면 바로 전송을 하게 되면은 바로 확인이 가능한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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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.
가서 제일 좀 걸리는 부분들이 그 이동 신고를 그 정해진 시한 내에 안 하는 거하고, 그 다음에 기표가 떨어졌는데 기표가 음, 떨어져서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농가에서는 제일 좀, 예, 지적사항이 제일 많은 부분이죠.
지적상이 제일 많네요. 예, 있죠.
이제 사, 그 사육 단계에서는 이력제가 많이 정착됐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오십삼 킬로그램짜리 원뿔 A자 삼십삼 번 낙찰자 일 비입니다. 사백칠십이 킬로그램자 거세 일 비. 자, 사백칠십이 킬로그램짜리자 삼십오 번 낙찰자 일 비입니다. 칠십사 킬로그램짜리 거세 투뿔 C에요. 자, 투뿔 C자 십오 번 낙찰 이 비입니다. 삼백사십이 킬로그램자 하는 곳에 이 비에요. 자, 이 비. 자, 삼백사십이 킬로그램짜리 거세 이 비자 일 번 낙찰자 하는 곳에 투뿔 B입니다. 사백구십구 킬로그램자 하는 곳에 투뿔 B. 자, 사백구십구 킬로그램짜리 자, 거세 투뿔 B에요. 자, 투뿔 B자 칠십이 번 낙찰.